안녕하세요. 물리선생님 김홍진입니다. 오늘은 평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리학 원에서 배웠던 평형은 어떤 것들이었죠? Equilibrium인데, 어, 보통 이제 힘의 평형만 주로 따졌죠. 그래서 이 알짜힘, 알짜힘이 영이 될 때, 이럴 때 이제 평형이라고 했는데요. 음, 우리가 이제 힘도 벡터잖아요. 그래서 저번, 저저번 시간에 이제 벡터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 벡터가 이제 분해가 됩니다. 분해가 됐을 때, 어, 일 차원, 이 차원, 심지어 이제 삼 차원까지 분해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X축의 알짜힘, Y축의 알짜힘, 음, Z축의 알짜힘이 있는데, 이것들이 전부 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차원까지 확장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뭐 이제 차원만 늘었는데 여기에 이제 개념 하나가 더 추가가 됩니다. 바로 어, R자 돌림힘까지 들어가는 거죠. 돌림힘이 들어가서 얘도 영이 돼야 이제 진정한 평형이 된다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회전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렇게 평형 상태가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관련 문제는 좀 뒤에서 풀도록 하고요. 어, 이제 또 중요한 개념이 이제 무게중심과 질량중심이 있습니다. 이거는 힘이고 이거는 양의 중심인데, 음, 이거는 어떤 힘이 미치는 공간, 힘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요. 이, 이거는 약간, 어, 통계적으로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질량 중심부터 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물체가 있다면은 X축, Y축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물체 안에는 뭐가 있죠? 입자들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죠. 여러 개가 있겠죠. 그래서 엠 원, 엠 투, 뭐 엠 쓰리, 예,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겁니다. 엠 파이브까지 있죠. 근데 요거의 질량, 어딘가에는 질량 중심이 있다는 거죠. 질량 중심이 있는데 그거의 좌표를 우리는 large X, large Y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일단 이거 전체의 질량은 예, 시그마 M이라고 하고 이게 large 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질량, 전체 질량에다가 X축 좌표를 한번 우리가 임의로 정한 그 우리가 그냥 어, 질량 아, 중심일 것 같다고 생각하는 X축 좌표를 곱한 거죠. 이건 뭐죠? 요거랑 같다는 거죠. 요게 뭐죠? 엠 원, 엑스 원 좌표, 엠 투, 엑스 투 좌표, 엠 쓰리, 뭐 엑스 쓰리 좌표로 뭐 이렇게 이제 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시그마를 이용해서 쓰면 어떻게 되죠? M, X 이렇게 되고 여기에 뭐 I 같은 게 붙겠죠. 그러면은 따라서 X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large M이 오고 이렇게 되죠. 뭐 이것도 이제 이렇게 쓸 수는 있겠죠. 시그마를 이용해서 예, 이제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음, 어, X축을 이렇게 잡았으니까 Y축도, Y축 좌표도 비슷하게 나오겠죠. 뭐 이런 게 이제 질량 중심입니다. 그래서 통계학적으로 예, 이제 아니면 수학적으로 질량이 이제 가장 이것들의 중심이 되는 것을 찾은 거고요. 무게중심은 어, 힘인데 어떤 힘이죠? 중력이 작용했을 때 입자들한테 작용하는, 그랬을 때 그 중력이 작용하는 힘들, 입자들한테 작용하는 것들을 다 더해가지고 거기서 중심이 되는 지점을 찾은 거죠. 그래서 음, 보통 고등 과정에서는 같습니다. 굳이 따질 필요가 없어요. 무게중심이나 질량중심이 같아요. 근데 대학교 과정에서는 좀 달라요. 그래서 음, 요런 거를 한번 볼까요? 이걸로 대체하고서 넘어가겠습니다. 이러한 도끼가 있습니다. 이걸 도끼를 이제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얘가 그냥 떨어지지 않고 회전을 하게 돼요. 그 왜 회전을 하냐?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질량 중심은 이쪽에 있는데요. 무게중심이 조금 다른 거예요. 무게중심이 만약에 심하게 얘기하면 이쪽에 있다고 쳐보세요. 이게 무게중심이니까 음, 이쪽으로 중력이 작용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질량 중심에서 회전축을 잡았을 때, 아, 요러한 반지름 벡터가 생겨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돌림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가만 놔둬도 지가 알아서 회전을 하게 돼요. 왜? 어, 이게 무게중심하고 질량중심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근데 뭐 요거는 <laughs> 대학교 과정에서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게 같다는 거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안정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가 어떻게 되면은 안정성을 갖게 되느냐 살펴보면은 뭐 이렇습니다. 이런 물체랑 얘를 이렇게 세워볼게요. 이런 물체가 있다고 쳐봅시다. 예. 이렇게 되고 여기에 이제 지면이 있는 거죠. 똑같은 물체인데 얘는 이렇게 세워놓고 얘는 이렇게 세웠던 겁니다. 예. 근데 우리는 딱 봐도 얘가 더 안정적인 걸 알죠. 이건 경험적으로 아는 거고, 근데 물리학은 이거를 수학적으로 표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안정 조건을 찾으시면 돼요. 음, 첫 번째, 이제는 앞으로는 무게중심, 질량중심은 그냥 같이 쓰겠습니다. 제가 무의식 중에 섞어서 쓸 수 있는데 그냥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게중심이 낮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무게중심은 어디죠? 여기쯤이죠? 이게 무게중심이고, 여기서는 무게중심이 좀 아래에 있겠죠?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무게중심, 즉 질량중심이 낮으면은 뭐가 좋냐? 이게 좋습니다. 두 번째, 어, 바닥면이 길어야 됩니다. 바닥면이 뭡니까? 예, 요거요. 바닥에 닿는 면이 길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가 있어요. 세 번째는 회전을 했을 때 무게 중심이 위로 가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회전을 한다고 쳐봅시다. 회전을 하면은 여기를 회전축으로 잡아볼게요. 회전축으로 잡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생기고 뭐가 돼요? 이렇게 돌릴 수가 있죠. 돌리면은 무게중심에 질량이 오니까 예, 얘는 점점 내려오죠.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회전축을 여기로 잡고 돌려보세요. 반지름이 이쪽이라 그러면은 얘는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게 무슨 차이냐? 아, 여기에 이제 가상의 선을 그어보세요. 축상의 선을 그어보세요. 그어보면은 얘는 요 선 바깥만 넘어오면 어떻게 돼요? 요 선 바깥만 넘어오면은 이게 중력이 작용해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돌림힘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서는 돌림힘이 생기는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를 넘어서야 되는 거니까 여기를 넘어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야 얘가 넘어져요. <laughs> 그런데 한참 걸리죠? 그래서 좀 가다가 다시 아래로 돌림힘이 생길 수밖에 없죠. 요 정도 오면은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중력이 생기고 반지름이 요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쪽으로 도는 거죠. 그래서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어, 물체의 안정성을 따졌을 때, 어, 세 가지 조건을 따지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어, 이천이십이 년 수능특강 물리이, 어, 십오 페이지에 있는 문제 칠 번입니다. 그림 가는 육면체 나무막대 A에서 D가 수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A, B, C를 오른쪽으로 X만큼 이동했을 때 수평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A, B, C의 질량은 각각 삼 엠, 이 엠, M이고 D는 수평면에 고정되어 있다. 평형을 유지할 수 있는 X의 최대값은 얼마인가? 예, 같이 보실까요? 음, 음, 음. 뭐 이제 여기에 이런 막대가 있습니다. 예, 막대가 있는데 막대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D가 있네요. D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삼 엠이 있고요. 여기에 M이 있습니다. 아, 이 엠이네요. 그 다음에 이 막대에는, 예, 나무 막대에는 질량이 M이 이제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나무 막대가 C고요. 그 다음에 얘가 A, B고, 요 길이가 사 엘입니다. 여기가 팔 엘이고, 팔 엘이고, 팔 엘입니다. 그랬는데 요 길이는 이 엘이죠.
근데 얘를 옆으로 이동시켰다는 거예요. 뭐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이동을 시켰는 거죠. 이렇게 이동을 시켰을 때 요 길이가 x인데 얘가 어디까지 이제 갈 수 있냐는 거죠. 음, 상식적으로 어, 얘들의 이제 전체 무게중심이 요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바닥면으로 봤을 때, 여기를 바닥면으로 봤을 때 얘가 안 넘어진다는 거죠. 근데 얘를 이제 계속 밀다 보면은 여기를 회전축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넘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최대한 얘가 안 넘어질 수 있는 이런 크리티컬한 상황을 찾아보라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이제 밀다 밀다 여기가 넘어지려는, 이제 회전하려는 찰나 그 순간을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회전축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뭘 구하면 돼요? 돌림힘을 구하시면 됩니다. 돌림힘을 구하면 되는데, 어, 이제 알짜 돌림힘인 거죠. 그래서 시그마 타우라고 하고, 그래서 한쪽을 플러스로 잡고 한쪽을 마이너스로 잡으시면 돼요. 우리가 어, 운동방정식에서 어, 이제 운동방정식을 푸는 방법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뭐 그거에 대한 자세한 유형 문제풀이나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하고요. 오늘은 요 문제만 빨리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밀기 전에 얘들의 이제 뭐죠? 무게중심의 위치를 봐야죠. 얘는 사 엘이니까 무게중심은 여기서 얼마만큼이요? 이 엘만큼 떨어진 지점에 삼 엠지가 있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엘이고 어, 여기서 엘만큼 떨어진 지점에 무게중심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 막대는 정확하게 여기 D의 중심에 엠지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상태예요. 그래서 어 이제 아무 얘기 없을 때는 여기서부터 요 길이가 얼마죠? 여기 중심, 여기를 중심으로 보면은 사 엘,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팔 엘에서 이 엘을 빼니까 예, 육 엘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칠 엘이 되고요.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밀었을 때 회전축을 중심이 아니라 여기서 잡는다는 거죠. 여기서 잡았을 때 이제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러면은 회전축을 여기서 잡았을 때는 팔 엘에다가 여기가 팔 엘에서 이 엘을 빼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되죠? 예, 어, 십이 엘이 되는 거죠. 아, 십사 엘이 되죠. 근데 x만큼 옆으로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토탈, 어, 요 길이, 요 길이가 어, 십사 엘 마이너스 X가 된다는 거죠. <laughs> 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원래 얼마였죠? 어, 육 엘이었는데, 음, 아, 칠 엘이죠. 칠 엘이었는데, 어, 이제 X만큼 밀리니까 어떻게 돼요? 칠 엘에서 X만큼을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두 값을 우리가 찾게 된 거죠. 그럼 이제 누구만 잡으면 돼요? 이제 엠지만 잡으면 되는데, 엠지는 요쪽만큼 X로 왔죠. 와서 여기에 엠지로 내려간다면은 엠지가 있는 지점이 사 엘이잖아요. 그래서 X에서 사 엘을 빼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거리는 다 잡았습니다. 이제 뭐만 하면 되죠? 어, 여기서 왜 이제 엑스 마이너스 사 엘이냐면은 요 길이죠, 요 길이. 얘가 옆으로 X로 가고 원래 길이 사 엘이었으니까 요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사 엘이 됩니다. 그래서 음, 이제 돌림힘을 할 건데, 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쪽 방향을 플러스로 하고 이쪽 방향을 저는 마이너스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면은 이엠지부터 할까요? 이엠지는 반지름이, 야, 반지름부터 쓸까요? 반지름부터 써서 칠 엘 플러스 X는 이엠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쪽으로 돌죠. 그러면 플러스 반지름이 X 마이너스 사 엘에 엠지가 되죠. 이게 플러스가 되고요. 이제 마이너스들을 써보면은, 어, 마이너스는 하나밖에 없네요. 마이너스는 거리가 얼마였죠? 예, 마이너스 십사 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요게 있죠. 삼 엠지. 이게 영이 됩니다. 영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요게 다 지워져요. 요게 다 지워지니까 이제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죠? 십사 엘 플러스 이 엑스는 x 마이너스 사 엘 마이너스 십사인데 삼이 있으니까 예, 사십이 엘 플러스 삼 엑스가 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가 육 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어, 십에서 마이너스 삼, 사십이니까 삼십이 엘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x는 삼분의 십육인가요? 예, 뭐 이렇게 됩니다. <laughs> 예, 어, 계산만 조금 복잡해 보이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다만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이 엠지가 여기에 안 넘어갔으면 어떻게 되냐? 예, 그래도 상관이 없는 게요. 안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안 넘어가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면은 어떻게 돼요? 사 엘보다 작죠? 그래서 요 길이는 사 엘 마이너스 엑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보면 이렇게 돼요. 음, R자 돌림힘은 이쪽을 플러스로 했으니까 얘는 똑같고요. 이엠지는 똑같은데 얘가 이제 달라지는데 어, 어떻게 달라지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요. 왜냐하면 얘가 이쪽으로 회전하게 되죠. 이쪽으로 회전하게 되고 사 엘 마이너스 엑스가 되고 얘가 엠지가 되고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똑같거든요. 예. 그래서 요 식을 보면은 예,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밑에 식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엠지가 여기에 오든 여기에 오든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도록 이제 물리학자들이 다 찾아놓은 거죠. 예, 편하게 찾아놨는데 우리는 복잡하게 풀고 있지만 아무튼 어, 얘가 넘어오든 안 넘어오든 이 회전축을 넘어오든 안 넘어오든 상관없이 똑같은 방정식이 돼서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